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6일 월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사람들에게 둘러싸이는 제자들을 발견하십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귀신 들린 사람의 병을 고쳐주지 못하는 것을 보고 비난받고, 또한 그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보고, 또한 그 귀신 들린 사람의 귀신을 내쫓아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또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교훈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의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타인에게니이다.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오늘 본문에 등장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굉장히 큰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실패를 했고, 그리고 그 실패로 인해서 비난받고 조롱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그런 구체적인 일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께서 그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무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마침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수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 있었던 때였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수제자들이 부재한 그 틈을 타서 아마 무리들이 나타났고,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지 못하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망신을 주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에게 선동된 무리들은 아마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조롱하고 있었겠지요. 오늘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저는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분명히 예수님으로부터 병을 고치는 권세와 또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과 권세를 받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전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전에 분명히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또한 귀신을 쫓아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기뻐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이유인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 실패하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무능해 보이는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모습이 또한 보입니다. 세상 가운데 무능하고 연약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또한 말씀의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능력도 없는 사람처럼 초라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비춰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 무리가 있는 곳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우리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무리를 향해서 이렇게 부르시죠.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 말에서 우리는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예수님께서 부르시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둘러싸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하고 책망했던 그 무리들을 향해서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수없이도 보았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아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 선을 행하던, 얼마나 큰 능력을 행하던, 얼마나 많은 기적을 일으키던 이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들을 시험하고 비난하고 힐난할 것입니다. 그들의 이런 공격 앞에 우리는 작아지고 또한 때로는 믿음을 잃어버리기도 하는 것이죠. 아마 제자들은 이런 무리의 도전 앞에, 그들의 시험 앞에 위축되어서 믿음을 잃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도 <clears throat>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제자들에게는 믿음이 작기 때문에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리는 믿음이 없었고 제자들은 믿음이 작았던 것이죠. 결국에 이 키는 바로 믿음의 크기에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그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믿음은 절대 이성이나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많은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워킹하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어린 아이들이나 이제 초신자들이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때때로 발견합니다. 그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큰 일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믿음의 도전을 하는 것을 보고 때로는 기성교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몇 년만 지나봐. 이제 저 사람도 알게 될 거야. 이제 이렇게 유난을 떨어도 쟤도 이제 곧 있으면 우리처럼 될 거야. 이제 깨닫게 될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을 때때로 듣곤 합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 아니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이 보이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능수능란한 말이 아닙니다. 깊은 성경 지식도 필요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산을 옮길 수 있는 겨자씨만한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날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믿음의 기도. 절대 나을 수 없을 것 같은 병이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병을 가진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엎드리는 믿음의 기도. 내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 할 수 없고 될 수 없을 것 같은 일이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며 도전하는 그 믿음의 도전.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믿음의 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여러분 주님께 나와서 믿음을 구합시다. 불신앙의 시대, 패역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 살고 이 세상이 말하는 대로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믿음으로 산을 옮기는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오늘 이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세상 가운데 세상의 비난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시험 앞에서 잔뜩 쪼그라들어서 두려워하여 믿음을 잃어버린 이 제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으로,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엎드리며 또한 우리가 믿음이 부족할 때에 날마다 주님께 나와 믿음을 구하는 주님의 제자가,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